제일 먼저 오늘 내가 미라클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
오, 기대되는데요?
아, 근데 누나 셀캠은 또 완벽하니까.
뭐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스타뷰티의 공식 뷰티 전도사 레이디제인입니다.
아, 누나 안녕하세요.
뷰티계의 얼리 어답터인 제가 오늘 특별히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짠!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핫한 이 미백 마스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톤업 크림이라든지 아니면 먹는 약이라든지 뭐 이런 뷰티템들은 많이 봤어요. 근데 이 마스크팩은 붙이고 나서 즉시 화이트닝 효과를 직접 눈으로 체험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팩은 굉장히 얇고 그냥 촉촉해 보이는데 이게 그렇게 효과가 좋단 말이지? 자,
아, 누나 이거 얼굴이 너무 작으셔서.
얼굴이 너무 남잖아요.
아니, 딱 맞아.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붙이니까 딱 맞아.
향이 일단 시원하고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인공적인 향이 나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깔끔한 제품을
굉장히 촉촉하고 향이 좋더라고, 난.
음.
좋아하거든요. 원래 우리가 마스크팩을 붙이고 나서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붙이고 있으라고 권장을 하잖아요. 근데 이 마스크팩은 삼십 분 이상을 붙이고 있어야지 그 화이트닝 효과를 바로 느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팩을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랫동안 붙이고 있었더니 얼굴이 조금 화한 느낌? 그래서 어, 이게 뭔가 피부에 작용을 하고 있나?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어, 진짜 하얘진 것 같은데? 응.
오, 이거 하얘 진짜. 진짜
진짜 하얘졌지?
진짜
하얘졌는데요?
진짜 하얘졌는데요?
하얘졌어.
너무 과하게 하얘졌는데?
너무 하얘졌는데요?
<laughs> 너무 하얘졌는데?
응. 아, 진짜 환해진 것 같아요, 피부톤이. 오, 너무 신기한데?
지금 계속 붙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까랑?
마스크 붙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간단하게 물 세안만 했는데요. 진짜 하얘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게 그냥 뭐 단순한 백탁 현상이 아니라 진짜 피부 속부터 새하얘진 그런 느낌? 톤 자체가 엄청 밝아졌어요.
근데 계속 하얀 것 같은데요?
계속 하얀데 그냥?
하얀 거 안 없어져.
그리고 약간 이 각질 제거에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더니 진짜 피부가 약간 보들보들하면서 전반적으로 관리를 한번 싹 받고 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피부도 촉촉하면서 보들보들해지고 미백 효과까지 확 즉각적으로 나타나니까 한 번씩 피부 관리가 필요하다 생각할 때 쓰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리키, 산이, 유빈이 보고 있나?
네.
<laughs> 저는 다음번에도 신박한 뷰티템을 소개해드리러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호호, 와.
와.
좀 뽀얘진 게 얼마 동안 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구나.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하루에서 뭐 삼 일까지도 간다고 하더라고.
삼 일까지?
어.
삼 일이요?
이게 미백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보습이랑 각질 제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
네.
각질까지?
칠까지.
핵이요?
어쩐지. 어. 그래서 이제 이게 같이 떼면서 세안하고 나니까 각질이 떨어져 나가서 엄청 보드라운 거야.
진짜 누나 진짜 역시는 역시네요. 다 알고 계시네요.
내가 클래스가 좀 다르긴 하지, 너희랑은.
클래스가 있네요.
그리고 또 누나가 키더뷰 공식 여신이잖아요.
그럼 여기 나 혼자밖에 없으니까.
<laughs> 홍일점.
<laughs> 여기서니까 내가 여신 소리 듣지.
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